오늘은 간단하면서 봄철 고기에 싸먹으면 정말 맛있는 머위장아찌 레시피 알려드릴게요. 먼저 머위 300g을 준비하세요. 칼을 이용해 머위 끝부분 줄기 껍질을 벗겨줍니다. 껍질을 벗겨야 질기지 않고 맛있게 드실 수 있어요. 조금 번거롭더라도 껍질을 벗기는 것이 좋답니다. 흐르는 물에 두세 번 정도 씻어줍니다. 살살 흔들어가며 씻으세요. 잎사귀 부분은 더욱 신경 써서 깨끗이 닦으세요. 씻은 후 채반에 옮겨 물기를 뺍니다. 마른 행주를 이용해 물기를 완전히 제거하세요. 내열 용기를 준비해 손질을 마친 머위를 차곡차곡 넣으세요. 다시마 육수 200ml, 식초 100ml, 설탕 100ml, 소주 100ml, 간장 200ml, 건 청양고추 2개 냄비에 넣으세요. 강불에서 설탕이 녹도록 계속 저어줍니다. 팔팔 끓으면 약불로 바꾸세요. 3분간 더 끓여줍니다. 중간중간 거품은 제거하세요. 3분이 지나면 불을 끄고 머위에 바로 부어줍니다. 나무 수저로 살살 누르세요. 뜨지 않게 작은 접시로 눌러 놓으세요. 뚜껑을 닫은 후 상온에서 이틀간 두세요. 오래 드실 분은 이틀 후 간장물만 따로 빼서 끓이세요. 완전히 식힌 후 다시 머위에 부은 후 냉장 보관하면 오랫동안 맛있게 드실 수 있어 좋아요. 영상이 좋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한번 꾹 부탁드려요. 감사합니다.